안녕하세요. 저는 그리고 싶은 거를 다 그려야 직성이 풀리는 작가 구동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주로 디지털 작품을 많이 하고 있고, 피지컬도 같이 겸하면서 거의 주 작업은 디지털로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일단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그렸던 게 고래였고, 고래를 그리는 이유는 제가 어릴 때 이제 어머니랑 같이 살 때 어머니가 자영업을 하셔가지고 되게 늦게 들어오셨는데, 어머니가 안 계시면 제가 겁이 많아서 잠을 못 잤어요. 그래가지고 맨날 다큐멘터리 보면서 겁을 달래고 했었는데, 그때 고래라는 동물을 태어나서 처음 봤었고, 6살 때 그때 고래를 보면서 경이로움을 느끼고 무서운 것도 많이 사라져서 그때부터는 그림을 그릴 때 고래라는 요소를 사용하게 되는 이유가 제 꿈의 동반자라는 의미를 넣어서 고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다 할 작품의 세계관을 정해놓고 작품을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살면서 제가 느끼는 경험이나 인간관계, 사회 현상 그런 거를 보면서 느꼈던 것들을 그때그때 제가 해석한 대로 표현을 하고 싶은 게 주 목적이고, 그래서 이렇다 할 세계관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표현하고 싶은 거를 다 제 방식대로 풀이를 하는 식으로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슬플 때 그리는 그림이 있을 수 있고, 화가 날 때 그리는 그림이 있을 수 있고, 뭔가 사람들한테 이걸 알려주고 싶다라는 그림도 있을 수 있어서 이렇다 한 메시지만을 표현한다기보다는 때로는 되게 누구한테 위로를 줄 수도 있고, 또 어쩔 때는 다른 사람들한테 공감대도 형성을 시킬 수 있는 작품도 하고 싶고, 되게 좀 살다 보면은 되게 나쁜 사람도 만나고 좋은 사람도 만나고 그런 경험에서 나쁜 사람들을 좀 비꼴 수 있는 그런 비판적인 그림도 그릴 때도 있고, 오히려 제가 겪었던 힘든 거를 똑같이 겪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돼줄 수 있는 작품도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좋은 것만 보여준다기보다는 어떤 거를 사회 현상을 관통을 하면서 비판을 할 수도 있고, 때로는 공감도 할 수 있고, 그런 작품을 그냥 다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뭔가를 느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뭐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 관계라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경험을 하는 거에서 일단 영감을 얻고, 그 다음에 그거를 어떻게, 작품이라는 게 이제 한 장으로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되게 많이 고심을 하고, 네, 표현을 하는, 네, 그런 식으로 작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2017년인가 18년도 그때 제가 술과 밤이 있는 한 남녀 사이에 친구는 없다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렸던 게 있는데, 그 작품이 되게 많은 분들한테 공감이 되면서도 아이디어가 신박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반대로 또 어떤 분들한테는 그게 되게 불쾌감, 뭐 불편하다는 그런 논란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악플도 엄청 많이 달려봤고, 그러니까 좋다는 분들도 많고 악플을 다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그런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던, 네, 그때가 되게 인상에 많이 남아있고, 오히려 그런 논란의 중심에 있으면서 저를 알게 된 분들이 많아졌다는 거에 더 저는 작가로서 좋았고, 그 다음에 인상이 깊었던 걸로는 첫 전시했을 때, 네, 그때가 되게 인상이 깊은 것 같습니다. 첫 전시가 이제 2022년 1월 달에, 네, 1월에 처음 했습니다. 제가 그림은 작품은 되게 오래 10년 이상을 그렸는데, 이제 전시를 처음으로 해본 게 이제 바로 작년이어가지고 작년에만 전시를 한 8개, 9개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작가 생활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시를 할 때 항상 그렇고, 다른 사람들에게 제 작품을 보여줄 수 있을 때, 남들이 제 작품을 보고 자기 각자 본인들만의 생각으로 해석을 하고 뭔가를 느끼고 공감을 할 때가, 모든 작가님들이 그렇겠지만 저 또한 그럴 때가 희열을 가장 많이 느끼고, 제가 엄청 오랫동안 그림을 그냥 방구석 그림쟁이처럼 맨날 너 그림 그려서 뭐 할 거냐, 그림 그리면 막 돈이 되냐, 이런 얘기들을 엄청 많이 받아왔었거든요. 근데 그 과정을 지켜봤던 사람들한테 전시를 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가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 제일 기쁘고 자부심도 생기고. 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작품 첫 번째는 이제 외롭고 슬픈 꿈이라는 작품인데, 지금 여기 나오고 있는 저 작품이거든요. 근데 저 작품이 어떤 느낌으로 그렸었냐면은, 제가 그림을 오랜 시간 그리면서 느꼈던 그 외로운 감정을 표현한 건데, 그 그림을 그리는 그 길, 그 예술을 한다는 그 길이 되게 고독하고 좀 외롭고 외롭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을 때 제가 저렇게 작품으로 표현을 했던 작품입니다. 그 고래라는 매개체가 저한테는 꿈, 그리고 꿈의 동반자이기 때문에 고래 위에 어떤 남자아이가 비가 오지도 않는데 그냥 우산을 쓰고 이렇게 고래 위에 이렇게 앉아 있거든요. 근데 되게 제가 그림을 그리던 여정 그 길, 그 외로운 그 길을 표현했던 작품입니다. 첫 번째 작품. 네. 두 번째 작품은 이제 타인에게 귀감이 되는 꿈을 꾸는 사람, 이 작품이거든요. 저 작품은 그 의미가 뭐냐면은, 제가 작가가 됐고 작가가 된 이후에 저를 몇 년 전부터 SNS로 제가 그림을 그리던 과정, 작가가 되기 위한 그 과정을 봐주시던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새벽에, 그분은 입시 미술을 하셨던 분인데 제가 작가가 된 거 소식을 들으시고는 새벽에 술 한잔 하시고 저한테 연락이 오신 거예요. 되게 오래 전부터 봐왔고 응원을 해왔는데 결국에 그냥 그렇게 그림을 꾸준히 그리시더니 결국 작가가 되셨네요 하면서, 어릴 때 자기가 입시미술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던 당시에 저는 그냥 그림을 배우지 않고 그리는 그 모습을 보고 자기가 많이 영감을 얻었고 오히려 그림에 대한 그 열정이 더 생겼다고, 그래서 되게 많이 위로가 됐었다고, 그런 메시지를 받고 나서 영감을 받아서 바로 그 작업을 했었던, 그러니까 제가 꾸는 꿈이 다른 사람한테는 또 그게 귀감이 되고 그 사람한테 열정이 이렇게 피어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거구나, 내가 꾸는 꿈이 다른 사람한테도. 네, 그래서 그 느낌을 표현했던 작품입니다. 되게 감사한 마음으로. 네. 제가 어떻게 우연한 좋은 기회로 엔페타 에스티아 갤러리에서 전시를 하게 됐는데, 이런 너무 멋진 공간에서 전시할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지인들, 작가님들은 자기들이 전시할 때 그 공간에 지인분들을 초대를 해서 그 오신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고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자부심도 느끼고 뿌듯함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런 멋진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올해 신년 계획은 일단 올해 안에는 전시회를 10번 이상, 네, 전시를 10번 이상 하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리고 많은 경험을 쌓고 엔페타에서도 앞으로도 꾸준히 전시를 했으면 좋겠고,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